안녕하십니까, 송영욱티비의 송영욱입니다. 아, 지난 영상에서 추천 종목 네 종목 말씀드렸는데요. 그 추천 종목에 투자했을 때 일 년 후에 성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오늘 그 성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난 영상 그 촬영할 때 네 종목 중에 하나는 꼭 선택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그 성과표를 보면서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어떻게 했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도 매매 기준이나 원칙을 가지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추천 종목이 이렇게 네 종목이었는데요. 어, 네 종목에 대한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만약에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이라면은 지난 영상을 먼저 한번 듣고, 어, 이번 영상을 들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직전 영상에서 제가 이 네 종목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어, 그 중에서 하나만 좀 선택하라고 했었죠. 그 선택한 종목을 일 년 동안 투자했을 때 어떤 성과가 나오는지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종목은 제가 어, 추천 종목이 아니고요. 매매 기준이나 원칙을 가-, 갖도록 하기 위해서 예시로서 들어준 종목이라는 점 좀 양해 구합니다. 그리고 이 추천하는 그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이라는 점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일 년 후, 다시 말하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날 이 종목들이 어떤 성과를 냈는지, 이익을 냈는지 또는 손해를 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어떻게 매매하는 것이 좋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일 년 동안 주식 투자해가지고 돈을 벌었다고 하면 무엇을 할 것입니까? 아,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쓸 것인가도 중요하죠. 어, 예를 들어서 돈을 벌어서 가족과 어떤 이벤트를 할, 수, 할 수도 있고요. 어, 주식 투자 일 년 동안 번 돈으로 연인과 함께 해외여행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아마 오십 대 정도 되신 분이라면은 돈 걱정 없는 노후 생활비로, 어, 그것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은 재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미리, 어, 생각해 놓고 투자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우리가요, 그 주식 투자할 때 주가 차트라는 걸 보죠. 주가 차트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죠? 이렇게 빨간색 막대기도 있고 파란색 막대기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차트를 보았을 텐데, 물론 이런 차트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오늘 이 시간은, 어, 차트 공부를 전혀 안 하신 분이라는 가정하에서 제가 말씀을 아주 쉽게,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주가 차트는요, 어, 요 전체 화면에서 가운데 선이 있죠. 가운데 선 위쪽은 주가를 표시하는 거고요. 그 아래쪽은 거래량을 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량 그날 예를 들어서 주가가 몇 주나 거래됐는지 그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큰 화면 중에서 윗칸은 주가의 가격 변화를 나타내는 거고 밑에 칸은 거래량이 얼마나 됐는지, 많았는지 적었는지를 막대 그래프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그 주가 측면에서 보면은 그 빨간 막대기가 있고 파란 막대기가 있죠. 빨간 막대기를 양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파란 막대기를 음봉이라고 <laughs> 표현합니다. 양봉은 빨간 막대기, 음봉은 파란 막대기라는 점 일단 알아두시고요. 좀 더 자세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양봉하고 음봉만 제대로 알아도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 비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봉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빨간색 막대기로 표현된 거죠. 이게 하루의 주가를 표현한 건데요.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빨간 막대기 몸통 부분하고 꼬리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 몸통은 사각형이 몸통이고 위아래로 나온 것을 꼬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몸통의 제일 아랫부분, 만약에 시작하는 가격이 팔천 원이었다. 아홉 시 팔천 원으로 시작했다. 그런데 종가에 만 원으로 끝났다. 그러면은 팔천 원에서 만 원까지 요 길이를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것이 양봉입니다. 그래서 어, 양봉인 경우에는 아침에 장 시작할 때 주가보다 장 종료할 때 주가가 올라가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장 중에 가장 높은 가격은 꼬리로 표시되고요. 장 중에 제일 낮은 가격도 꼬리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빨간 막대기의 가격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장, 장 시작할 때 가격을 나타내는 시가, 장이 끝날 때 나타나는 가격을 종가, 그리고 장 중에 가장 높은 가격은 최고가, 장 중에 가장 낮은 가격은 최저가, 이렇게 그날 주가의 네 가지 가격을 어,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양봉입니다. 음봉은, 음봉은 뭐냐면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겁니다. 어, 양봉하고는 좀 의미가 다르겠죠. 음봉은 시가가 제일 윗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시작이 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오후에 장 끝날 때 팔천 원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 원에 산 사람은 이천 원 손해보고 되는 거죠, 하루 만에. 그리고 그날 중 가장 낮은 가격을 최저가라고 해서 아랫꼬리로 표시하고요. 어, 그날 중 가장 높은 가격을 최고가라고 해서 윗꼬리로 표시를 합니다. 어, 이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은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장대 양봉이 나와, 나오면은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이 장대 양봉이란 건 뭐냐면요, 빨간 막대기에 몸통이 긴 거, 긴 거, 빨간 막대기에 그 네모칸이 긴 것을 장대 양봉이라고 하고요. 빨간 막대기에 몸통이 작은 것은 짧은 양, 그 단대 양봉이라고 하는데, 단대 양봉은 별로 의미가 없고 긴 막대기를 띠고 있는 장대 양봉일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장대 음봉, 이렇게 파란색인 경우에는 아침 가격보다 오후 가격이 떨어진 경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고요. 저점 부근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고점 부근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점 부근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매수하면은 아, 수익이 잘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장대 음봉의 경우에는 고점 부근에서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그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매도 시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잘 알고 있어도 매수, 매도 시점을 언제로 잡을 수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추천 종목 네 개 종목 중에서 일 번 종목이 사실 엘지화학이었거든요. 그런데 엘지화학의 그 일 년 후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트에서, 주가 차트에서 초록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추천할 당시의 주가입니다. 그런데 일 년 후에 주가를 봤더니 어, 좀 떨어졌습니다. 빨간색 부분으로 표시된 부분이 일 년 후 주가인데요. 어, 일 년 전에 오십팔만 구천 원이던 주가가 어, 일 년 후에 사십구만 구천오백 원으로 무려 십오 퍼센트나 깨졌습니다. 일억 원 만약에 투자했다면, 어, 팔, 팔천오백만 원이 돼서 천오백만 원이 손해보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주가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어, 그 일 년 후 주가는 떨어졌지만 그, 그 중간에는 주가가 살 때보다 많이 올랐었죠. 요 올랐을 때 팔았으면은 수익이 났을 텐데 요때 안 팔고 일 년까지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은, 어, 십오 퍼센트 손실이 난 거죠. 만약에 동그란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 있죠? 그때 팔았, 그때만 팔았어도, 어, 이익이 났겠죠. 그때 어떤 모습이 보입니까? 장대 음봉이 나타나고 있죠. 장대 음봉. 아까 장대 음봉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고점에서 못 팔았더라도 이렇게 장대 음봉 나왔을 때 팔았다고 하면은, 어, 조금 이익을 보고, 어, 나올 수가 있었는데, 그냥 가만히 일 년 동안 놔두는 경우에 이렇게, 어, 십오 퍼센트 손실이 날 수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미만의 단기 매매에서는 이런 장대 음봉이나 장대 양봉을 통해서 매수 매도 어, 기준을 잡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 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 날 때요, 거래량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봉이 난다는 것은 아침 가격보다 오후의 가격이 더 낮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하루 종일 떨어졌다는 겁니다. 하루 종일 떨어진 날 거래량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면 판 사람이 굉장히 많, 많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파는 사람이 많으면 그 다음날 주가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이 종목 보면은 그 이후로 계속 주가가 하락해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매수 관점보다는 매도 관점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일 년 후 주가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가 차트를 봤더니 초록색으로 화살표 쳐놓은 부분이 추천 종목 추천할 당시의 주가였는데요. 일 년 후를 봤더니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느 정도로 떨어졌냐면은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 하던 것이 이만 칠천 원까지 거의 반토막 수준까지 났습니다. 일억 원이 오천칠백만 원이 됐습니다.
하, 심란하죠. 이렇게 <laughs> 많이 깨지면은. 저도 과거에 주식 투자 많이 할 때 이렇게 깨진 적이 있었는데 진짜 이 정도 깨지면은 어, 투자할 맛이 안 납니다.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동그라미 친 빨간 부분, 요 부분에서 장대 음봉이 나왔죠. 요때 만약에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손해는 안 보고 팔 수 있었을 겁니다. 장대 음봉은 제가 매도 관점으로 보라 했죠. 그래서 장대 음봉 때 매도하지 않으면은 그 다음에도 보면 계속 떨어지죠. 결국 그 장대 음봉 위로 올라가지 않고 계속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주식 중에 어느 날 갑자기 장, 장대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은 앞으로 계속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도를 준비하는 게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첫 번째 동그라미에서 매도를 못했다면 두 번째 장대 음봉 나올 때 있죠? 그때라도 팔았어야 됩니다. 그러면 손해는 났겠지만 좀 줄어들었겠죠. 어쨌든 장대 음봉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게 좋겠다. 장대 음봉일 때요, 주가가 되게 싸게 보이거든요. 그때 사시면 안 됩니다. 많이 떨어지니까 싸 보이니까 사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데요. 그때 사면 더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메리츠 금융지주라는 종목인데요. 일 년 후 성과가 어떻게 되나 봤더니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녹색 화살표가 매수 시점이고요. 일 년 후가 빨간색 화살표 쪽인데 엄청나게 올랐죠. 어, 일 년 전에 이만 천칠백오십 원 하던 주가가 일 년 만에 오만 삼천사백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억 원 투자했다고 하면 무려 이억 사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엄청나죠? 삼 번 종목 많이 선택하셨다면 아주 대박이 났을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도 보니까 장대음봉이 한번 나와 있죠. 빨간 동그라미에 보면 장대음봉이 한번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장, 장대음봉에서는 팔으라고 했는데, 어, 이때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 물론 맞습니다. 팔아도 됩니다. 그래도 매수 가격 대비하면 요때쯤이 한 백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뭐 팔아도 크게 아쉬운 점은 없죠. 백 퍼센트나 수익이 났다고 하면은. 그런데 이 종목이 좀 다른 것은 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 음봉이 난 다음에 주가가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계속 그 수준을 유지하거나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설령 장대 음봉에서 팔았다 하더라도 다시 오르기 시작할 때 재매수를 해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삼성물산이라는 종목인데요. 일 년 후에 어떻게 되었냐면은, 어, 조금 <laughs> 떨어졌습니다. 일 년 전에 십일만 오백 원이었는데 일 년 후에, 어, 십만 사천칠백 원으로 오 퍼센트 정도 손해가 났습니다. 일억 원이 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된, 된 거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일 년 중간에 십이만 칠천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죠. 그때 팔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놓쳤으면은 어, 일 년 후에 손해를 본 거죠. 이 경우에도 제가 동그라미 천 원 빨간 부분 보면은 장대 음봉이 나왔었죠. 요때 팔았어야 되는 거죠. 요, 어, 제일 꼭대기에서 못 팔았다고 하면은 그 다음 또 장대 음봉이 있었죠. 요때라도 팔았어야 되는 거죠. 요때 못 팔고 계속 내버려 두니까, 어, 이제 결과적으로는 좀 손해를 본 그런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어, 이제는 주식 투자의 꿈에서 좀 깨어날 시간이죠. 여러분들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사 번을 택하셨던 분들은 다 깨졌죠. 그 종목들이 나쁜 종목은 아니었습니다. 업종 대표주이고요. 또 그리고 매출 또는 이익 그리고 부채 비율을 봤을 때 굉장히 우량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수익 나는 구간도 있지만 또 크게 손실이 나는 구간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을 선택을 했어도 이렇게 업황이나 시장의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올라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능하면 주식은 반토막 안 나고 싶잖아요. 그리고 이왕이면 안 깨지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싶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을 사례를 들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다른 분에게도 좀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